이 번제단에 이제 대해서 나오는데, 법궤도 그렇고 번제단도 그렇고, 번제단은 이제 아카시아 나무로 조각목으로 만들어라 그러고요. 이제 번제단은 이제 금이나 이런 걸로 싸게 되면 어떻게 해요? 불을 놓게 때문에 녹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청동으로 싸라. 그게 차이점이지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카시아 나무는 우리 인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 성전에서는 모든 나무는 막 좋은 것으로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가장 그 가치 없는 가시가 있고 아카시아 나무, 그런 목재로서 가치가 없는 그런 나무를 귀한 성소를, 성전을 만들어 사용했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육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는 버려진 사람이고 창세기 3장 속에 태어나서 망가지고 우리 인생은 쓸모가 없어요. 아무것도 정말 하나님 보실 때는 부패한 심령과 부패한 관심, 인간에게 나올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나올 것은 죄악뿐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카시아 나무 같은 인생이에요. 이사야서 말, 우리는 상한 갈대처럼 흔들리고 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번제단에는 불을 피우는 장소이기 때문에 불은 뭘 태우는 걸 말하잖아요. 짐승을 잡아가지고 각을 떠서 거기에서 올려놔서 이제 태워서 이제 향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그 번제단의 의미가 이제 불을 태우니까 우리가 뭐예요? 우리 인생은 죽는 정도가 아니고 다 태워서 소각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죽기 위해서 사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서는 항상 우리는 죽는 걸 생각해야 돼. 십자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내 생각이 죽어지고 내 인생이 죽고 죽는 연습을 늘 해야 돼. 우리는 늘 주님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지 못한 게 뭔지, 내가 죽지 못한 게 뭔지, 내가 죽어야지 생명을 살려. 예수님 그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는다. 우리는 죽어야지 예수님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서는 예수님이 드러날 수가 없어요. 이번에 그 큰 선교대회를 하면서도 우리가 내 한 사람이 죽어야지 많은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선교사님들이 은혜롭게 말씀 전하고 우리가 상상이나 했습니까? 뭐 특별한 분이 설교해야지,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주님의 이름으로 서도 우리가 은혜 받아야 돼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집사님이 여기에 말씀을 써도 하나님의 뜻으로 그 말씀을 받고 은혜 받아야죠. 그죠? 여기에는 자격자가 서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지면은 주님의 음성인 줄 알고 말씀으로 아멘 하는 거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도 저는 은혜 받아야 돼요. 그죠? 아, 자격이 없어서 저 사람은 배운 게 없어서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번제단에서는 죽어야 우리는 살고, 죽어야 은혜를 끼치게 되고, 죽어야 우리는 많은 사람을 살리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 번제단의 의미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십자가에 우리는 짊어지고 항상 내가 가정에서도 죽는 연습하시기 바래요. 내가 하고 싶은 말 자녀들 앞에도 참으세요. 내가 내 말만 안 하면은 자식은 삽니다. 그죠? 주님이 말씀하시게 하고, 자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내가 자식들 앞에도 내가 할 말을 내려놓고 정말 주님이 원하는 주님이 말씀하시게 기도하고, 그죠? 가족과 가까운 사이에서도 내가 정말 충고하고 싶어도 그 충고 내려놓고 주님이 관리하고 주님이 다스려 주시도록 우리는 죽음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자. 그죠? 그게 번제단의 저는 의미라고 바쳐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제물을 하나님 앞에 이제 바치게 되면은, 그래서 항상 그 제물이 제단에는 어떻게 해요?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 레위기 6장 12절에 제단 위에 불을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한다. 그죠? 불은 뭐예요? 우리는 모든 사람을 비추는 거 아니에요? 밝게 비추는 거잖아요. 성령의 빛으로 전부 우리는 우리 대신에 성령이 역사하도록 성령의 빛을 비추고 24시간 불똥을 제거하는 건 뭐예요? 불신앙 아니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분이 옷에 아무리 여러분이 어디 뭐 만지지 않아도 옷은 입고 다니면 때가 묻어요. 그 끄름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더러운 거 안 만져도 옷을 오랫동안 입고 다니면은 나도 모르게 때가 묻어요. 세탁을 해야 돼. 그처럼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다 보면은 끓음이 생겨요. 끓음. 그죠? 때가 생겨. 세탁을 해야 돼요. 세탁을 하지 않으면은 더러워져요. 그죠? 우리는 항상 내가 육신을 성결하게 하고 세상에 세속이 물들지 않도록, 때가 묻지 않도록 때 묻은 것을 세탁하는, 그리스도로 거듭나고 성령 충만 받아서 늘 세탁하는 응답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불똥을 늘 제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불을 피우면은 반드시 재가 생겨요. 여러분이 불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불꽃 반대편에는 항상 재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 시골에 그 옛날에 아궁이에 불 뗄 때는 이제 그 주부가 밥을 하거나 할 때는 그 전날 하던 재를 그 이렇게 퍼내고 다시 불을 붙이잖아요. 그죠? 그 재가 가득 쌓였으면 불을 붙일 수가 없어요. 그죠? 불만 소중한 게 아니라 재를 끌어내는 일을 해야 돼. 타고난 그 재를 끌어내고 새로운 나무를 넣어서 이제 불을 붙이잖아요. 그래서 그 재를 다 끌어다가 이제 한꺼번에 어디 모아놨다가 밭에다 거름을 해요. 그 농부들이 불을 피우는 아궁이에 그 재가 가득 차가지고는 불꽃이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성령의 역사 속에 살면은 반드시 어떻게 해요? 재가 생겨요. 그 재가 뭐예요? 우리 인생이 세상 속에 물들고 버려야 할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죄는 끌어다 버려야 되지 불을 피울 수가 있는 거예요. 버려야 할 걸 버리지 못하면은 불을 피울 수가 없어요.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꼭 이 의미를 여러분이 번제단의 의미를 반드시 뭐요? 번제단에는 재가 생기니까 재를 버리는 불똥 담는 그릇을 준비해라. 그리고 그 재를 항상 재를 청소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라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예수로 옷 입고 예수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예수를 믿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고 여러분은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하기도 하고 싫어하기도 해요.
저는 제가 참 말 못한 얘기가 있어요. 우리 집에 아내한테. 참 아내가 제가 뭐 생일 되거나 이러면은 꼭 이제 뭐 선물을 저한테 준비해요. 근데 이제 예전에 참 없는 <laughs> 돈에 선물하다 막 정성껏 이제 와이셔츠를 산다든지 뭐 옷을 뭐 넥타이를 한 가지 항상 해마다 준비해줘요. 근데 어느 날 저를 이제 스타일을 아니까 좀 이렇게 컬러풀한 와이셔츠를 사왔어요. 참 마음에 들었어요. 입었어요. 입고 어디 다녔는데 정말 그 저하고 똑같은 옷을 입은 어떤 이상한 사람이 있더라고. 너무 정말 내가 싫어하는 그런 행동을 하고 막 그래요. 내가 그 옷 집에 갖고 와서 안 입고 오랫동안 놔뒀다가 버려버렸어요. 그 옷이 싫어서가 아니에요. 내가 입고 있는 똑같은 옷, 똑같은 색깔, 그걸 입고 사니까 내 그 옷이 꼴이 보기 싫어진 거예요. 왜 그런 줄 알아요? 근데 지금 왜 안 입느냐고 저한테 그러더라고. 근데 말을 못했어요. 내가 밖에서 그 옷 때문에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옷이 싫어서가 아니라 그 옷을 싸구려 옷을 입고도 멋있는 행동을 하면은 그 옷이 좋아 보여요. 그죠? 근데 옷은 비싸게 좋은 옷을 입었는데 행동을 지저분하게 하면은 그 옷까지 미워져요. 그죠? 옷까지 미워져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광고에 뭐 선전할 때는 다 top talent 인기 좋은 이미지 좋은 분들이 다 광고료를 내고 그 광고를 홍보해요. 이 제품이 좋다고. 왜 그 물건을 만들어 갖고 그 좋은 이미지에 가진 사람이 광고를 해가지고 그 물건 잘 팔리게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우리가 전달하려면 우리의 포장이 멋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옷은 비싼 거 걸쳤는데 행동은 더럽게 한다. 옷도 더러워 보여요. 5,000원짜리 옷을 입어도 옷 행동이 멋있으면 옷도 멋있어 보여요. 그죠? 여러분, 옷이 사람을 빛내는 게 아니에요. 그죠? 옷이 사람을 빛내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행동이 사회적으로 어떤 사람에게 멋있고 정말 사람에게 배려 잘하고 다 이렇게 한 사람 보면은 옷까지 멋있어 보여요. 야, 그 돈 비싸 보인다고, 멋있어 보인다고. 어디서? 아, 남대문 시장에서 5,000원짜리야.
뭐 몇백만 원짜리 옷을 걸쳐도 주렁주렁 달고 해도 사람의 행실이 더러우면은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죠? 가치 있게 보이지 않아요. 인간의 우리 모든 가치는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았을 때 모든 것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돈으로 멋을 사는 거 아니에요. 돈으로 멋을 사는 거 아니에요. 명품으로 멋을 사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아무리 명품을 걸쳐도 사람이 꼴값 뜨는 사람들 참 많아요. 정말 명품을 걸쳐도 명품처럼 안 보이는 사람 너무 많아요. 여러분의 삶이 명품이 돼야 됩니다. 그죠? 여러분의 삶이 명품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그런 번제단에 올라가서 날마다 내 육신의 소욕이 죽어지고 내 인생의 타락한 인생의 가치관이 주님과 함께 그 번제단에 타버리고 그리스도만 남을 때, 성령의 불길만 남을 때 우리는 귀한 존귀한 존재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나의 번제단을 꼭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죽어야 할 것, 내가 희생해야 될 것, 내가 수고해야 될 것 찾으시면은 우리 주님이 여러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여러분은 존귀하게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 드러나게 하실 거예요. 정말 이 번제단의 의미는 참으로 큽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이런 말씀하시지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 예수님의 사람들은 사랑이 있어야 돼요. 어떤 여러분 범죄를 하거나 잘못을 저질러도 내가 저런 사람 만나면은 전도해야지, 복음 전해야지, 위로해야지. 그런 우리가 마음으로 세상에 살아야 돼요. 저는 분명히 말, 어떤 범죄를 제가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범죄를 저는 인정하지 않아요. 범죄는 범죄고 그들을 살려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저는 제 입장에서는. 어떤 분이 제게 가끔 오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목사님은 그 범죄를 인정하는 겁니까? 하고 묻는 분이 있어요. 목사님들 가운데. 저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영혼은 위로하고 살려야 됩니다.
제가 어떤 행위를 잘했다 칭찬하는 거 아니에요. 그 잘못은 세상이 다 알아요. 그러나 사람이 어려움 당하고 인생의 곤고함 당했을 때 정말 우리는 위로하고 사랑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귀한 분에게 제가 그랬어요. 저는 언제라도 정말 당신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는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돕기를 원합니다. 정말 진심이에요, 저는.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 자녀가 키우다 보면 똥 싸고 오줌 싸면은 기저귀를 빼다가 버리고 똥 묻은 거 다 닦아서 씻기고 그러잖아요. 똥이 더럽다고 자식까지 갖다 버리지는 않잖아요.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주님의 뜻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행실이 아무리 나빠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뜻입니다. 저는 주변에 가끔 목사님 그걸 인정합니까? 왜 그분을 두둔합니까? 저한테 그래요. 그래요. 그렇죠. 저는 제 신앙 양심에 미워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그 미워하지 않으면 같은 편이라 이거예요. 글쎄요. 내가 비록 이렇게 총회에 섰지만은 저는 미워할 수 없습니다. 저는 미워하는 것은 제 신앙 양심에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복음을 가졌다면 우리 말씀을 붙잡으세요. 요한복음 13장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죠? 이거 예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말씀에 토달지 마세요. 그냥 내가 사랑이 안 되더라도 어쩌겠습니까? 그러나 성경 말씀은 토달지 마세요. 어떤 분이 아기를 놓고 이름을 지어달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이름을 딸내미인데 이름을 지어달라고 해서 딸내미 이름을 노아라고 이렇게 지어라 그랬대요. 딸 이름인데. 그 노아가 무슨 뜻이냐? 노할 수 있는 노하고 아멘 하는 건 아멘 해야 된다. 그래서 노아 이렇게 했대요. <laughs> 근데 그 참 좋은 이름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어떤 걸 그래요? 노할 수 있는 건 노하고 아멘 하는 건 아멘 해야 되는 거, 그죠? 하나님 말씀에는 무조건 아멘 해야 돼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는 내가 실천을 하든 못하든 아멘 해야 돼요.
내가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없어. 그래도 아멘하고 따라가야 돼요. 그죠? 아멘 신앙을 가져야 돼요. 내가 못한다고 해서 성경을 포기하거나 성경을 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감정이 있고 오장육부가 있고 상처가 남아있는데 어떻게 다 사랑할 수가 있어요? 사랑하기 어려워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미워하는 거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그죠? 인간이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없어요. 그래도 주님이 사랑하라고 했기 때문에 주님의 편에 서서 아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저는 비난하거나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 어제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는 동의 안 됩니다. 정말 예수님이 그렇게 그걸 원하실까요? 저는 주님이 그걸 원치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오늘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번제단에 올라가서 정말 싹 태우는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때 묻은 옷 깨끗하게 우리가 성령인도 받고 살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더러워진 내 인생에 여러 가지 갈등 상처 있어요. 그 죄를 싹 끌어다가 버려야 돼요. 그죠? 날마다 새롭게 우리는 성령인도 받는 삶이 돼야 돼요. 그래서 나의 번제단을 꼭 회복하세요. 계시록 8장 3절 5절에 보면은 천국에는 다른 천사가 와서 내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제단을 쌓는 거예요. 향기, 여러분의 기도가 주님 앞에 향기로 올라간다 그랬어요. 그 향기가 제단에 다 모아지면 하나님을 쏟아갖고 우리에게 응답을 주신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5절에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큰 번개와 지진이 나타나더라. 여러분, 우리는 기도가 뭐예요? 주님 앞에 올라가는 향기예요. 향불이에요. 그죠? 우리의 향기가 늘 주님 앞에 올라가서 정말 우리가 삶이 기도가 되고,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치유가 되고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는 그런 증인이 돼야 돼요. 우리는 날마다 제단에 불을 꺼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단은 내 마음속에 있고 제단은 주님과 나와의 기도에 있습니다. 24시간 기도하고 24시간 길을 걸으나 무슨 일 하거나 여러분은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죠? 어떤 일이든지 우리가 원망하거나 무엇 때문에 하지 말고 기도의 사람으로 승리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일을 하면서 성도는 기도를 놓치면 다 죽은 거예요. 늘 기도해서 응답받아서 기도할 때 성령인도 받는 거예요. 그 기도의 행위, 숨 쉬는 동안에 저는 자다가도 깨잖아요. 기도해요. 졸다가도 깨면 기도해요. TV 보다가도 기도해요. 그냥 자연스럽게 기도해요. 얘기하다가도 어느 날 보면 기도하고 있어. 누구 얘기 듣다가도 기도하고 있어. 어느 선교사님이, 연세 많으신 미국 선교사님이 저를 보고 막 식사하시면 너무 많은 얘기 하시는 거야. 그랬더니 저를 아시는 정말 우리 존경하는 또 선교사님 한 분이 멀리서 보시고 오셔가지고 옆에 앉으셔서 그 선교사님하고 이제 얘기를 막 가르쳐서 하시더라고. 그 좀 피할 길을 저에게 이제 주시는 것 같아요. 그 내가 안 갔어요. 그분이 뭔 밥그릇 뭐 이런 거 갖다 저기다 식구에다 갖다 들여놓고 이렇게 제가 서빙하면서 계속 들었어요. 근데 저는 그 대화가 막 길어질 때 저는 그 시간에 그 대화 죄송하지만 안 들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밥그릇 날라 치워주면서도 기도하고 있어요. 막 하고 싶은 말 하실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며 들어주고 있어요. 꼭 들어야 될 것 같으면 듣고 또 뭐 어떤 거 막 얘기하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요 기도하며 들어주기 때문에 지겹지 않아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제가 말씀을 들어주는 거예요. 그것도 저를 아시는 그 선교사님은 오랫동안 또 이런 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목사님은 항상 편안하게 어디 뭐 숙소를 잡아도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목사님은 방만 잡아주면은 그 기도하고 계시니까 그걸 늘 아시니까 20년을 내가 일본도 알잖아. 20년 이상을. 어디 뭐 외출을 원합니까? 뭐 합니까? 하루 종일 아시니까 아, 저분 목사님 얼마나 피곤하실까? 목사님 좀 쉬게 해드려야 되겠구나. 그죠? 멀리서 딱 옆에 오시더라고. 여러분요, 기도는 오래 하면 들키게 돼 있어요.
같이 얘기에 막 침 튀기면서 얘기하는 그 신앙도 있고, 진짜요? 기도가 행복해야 돼요. 오랫동안 친구를 사귀고 같이 함께 하다 보면요, 그 목사님이 뭘 좋아하신다 알고 있어요. 목사님은 항상 그냥 온천도 관심이 없고 먹는 것도 관심이 없고 그냥 조용한데 그냥 방만 잡아주면 편안해 하실 분 알잖아요. 여러분이 정말 기도를 하면요, 저는 누구한테 눈 감고 기도하는 모습 보여준 적 없습니다. 기도하자고 한 말도 없습니다. 여러분, 은밀히 보신 주님 앞에 기도에 소통하세요. 여러분이 그래야 기도의 친구가 생기는 거예요. 기도의 동역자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 말, 사람 생각 다 내려놓고 여러분은 기도의 사람으로 쓰임받으시기 바래요. 그게 번제단을 붙잡고 번제단에 다 태워갖고 주님 앞에 내 몸을 태워서 향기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그죠? 그 분쟁과 갈등이 있는 곳에 기도의 사람이 들어가면은 조용하게 잠잠해지고 모두가 다 놀라지 않습니까? 이번 선교대회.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은혜를 주시는가? 그 수천 명의 분들을 은혜를 주시는가? 고향을 찾아온 거란 느낌을 다 가졌다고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기도로서 모든 걸 준비하세요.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내 한 사람이 태워지면은 그 사람 통해서 모두가 살아나요. 승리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나의 번제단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기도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은밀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소통하며 또 문제를 풀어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입어서 정말 가정을 살리고 또 우리가 병든 사회를 살리는 증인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